저는 괴산군 사리면 사는 박덕례입니다. 올해 우리 나이로 칠십팔 세입니다. 아, 노인 시니어 일자리 예, 예. 친구의 권유로 하게 됐어요. 좀 걱정도 되고 망설이기도 했죠. 뭐 일하는 건 별 그랬는데 아, 또 사람들의 눈길 그런 것이 처음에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이게 일, 일자리 하는 게 일주일에 세 번, 세 시간씩, 하루에 세 시간씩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한 달에 열흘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요. 좀 오래돼서 오 년째 하고 있는 거니까 좀 지금은 이제 아주 좋아요.
아.
괜찮아요.
네.
다 중요하죠. 그렇지만 이제 저는 경로당 청소를 위주로 하고 있고, 지금은 이제 한 끼 식사 그걸 하는데 청소를 위주로 하고 있어요.
음. 아. 아 네.
예, 예. 어, 별로 신경 쓰는 건 없어요. 다 이제 저 경로당에 오시는 분들이 다 좋고 그래가지고 잘, 잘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.
음. 음. 아 그러시군요.
예. 큰 변화라기보다는 이제 청소를 하다 보니까 내 집안 청소도 깨끗하게 <laughs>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.
아.
그래 좀 깨끗하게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더라고. <laughs> 글쎄 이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예.
어, 돈도 있으면 좋지만은 가서 일부러 놀러 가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기는 좀 그래요.
음.
근데 이제 거기 일하러 갔다가 친구들 만나고 얘기하고 또 웃기도 하고 뭐 그렇게 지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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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함께 일하시는 분들은 사람이 많으면은 두 분이 일을 할 수 있고, 사람이 적으면 우리 경로당 같은데 한, 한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일주일에 세 번 하고 한 달 되면은 또 이제 일지를 그 괴산군에서 나오셔가지고 선생님들이 와서 일지 받아가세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팀장 노릇을 하고 있어요.
음. 아. 아.
그래서 함께 일을 한다기보다는 이거 내가 맡았으니까 내가 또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하는 거고, 이제 그 노인 회장님이 좀 많이 도와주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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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화초에 물 준다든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노인 회장이 신경 엄청 많이 써요.
음.
저는 운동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
네.
어, 하루에 만보 이상 걷고 일주일에 다섯 번 건강체조라고 그래가지고 군에서 여기 강사들을 두 사람을 내보내요.
오. 음.
더 있는데 이제 시간이 내가 안 돼가지고 그거는 안 하고, 선생님들 두 분 오시는 거, 건강보험공단에서 오는 거하고 군에서 내보낸 그 선생님, 강사 선생님하고 두 분은 그걸 다섯 번 해, 다섯 번.
음. 음.
한 시간씩 다.
음.
그러니까 일주일이면 다섯 시간 이상이지, 이상.
아.
아, 바빠요.
혼자 어 <laughs> 무슨 일을 어 예.
<laughs> 성경도 봐야 되고, 기도도 해야 되고, 뭐, 청소도 해야 되고, 뭐, 하여튼 집안 청소 이런 거 저런 거, 뭐, 또 우리 텃밭도 갖고 해야 되고, <laughs> 엄청 바빠요.
아.
계속 하고 싶진 않아요. 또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.
어. 어. 어.
그러니까 하는 데까지 내가 힘이 자라는 데까지 하다가 힘이 안 되면 못 하는 거고, 힘이 되면 그냥 하는 거고, 그래요.
음. 음.
무엇을?
감사하죠. 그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.
어, 어, 음,
뭐 경제적인 도움도 되고요. 어, 뭐 친구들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도 좋고, 음, 다 좋아요.
음, 활력도 되고,
그렇죠, 그렇죠. 사회적 인식? 처음에는 그게 좀 이제 남의 시선이 좀 의식되긴 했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좀 다니다 보니까 그냥 그것도 그런 것도 다 없어지고 편견 같은 것도 없어지고 그냥 감사하고 잘 감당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,
지금도 청, 뭐 하여튼 많아요. 지금도 일자리가 노인 일자리가 뭐 개인 돌봄, 저기 미화 청소 이렇게 하는 것도 학교 지킴이, 애들 지킴이 그런 것도 있고, 아, 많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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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뭐 내가 다 모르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경로당이 좋아요. <laughs> 용기를 내서 신청을 해야 돼요. 여기는 분회 사무실이고 계-, 계산은 계산군 지회라고 그러는데 여기 분회 사무실에다가 얘기를 해야 돼요.
음,
참여를 하고 싶으면 나 이런 일자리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면 거기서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.
음, 음,
가족들한테는 뭐 다 우리 가족이 다 하-, 화목하게 잘 지내줘서 우선 감사하고, 또 하나님 믿으니까 믿는 가정으로서 이렇게 살게 된 것도 감사하고, 자녀들이 뭐 크게 엄청 부자는 아니지만 다 자기 가정 잘 가꾸고 살아가서 감사하고, 사회도 감사하죠. 나라에도 감사한데, 아, 하여튼 이 나라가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게 맨날 기도 제목이에요. 좋죠. 예. 그래 우선 사람들이 오면은, 아, 그냥 너무 깨끗하다, 아주 반짝반짝하네, 막 이런 소리 들으면 처음 오시는 분들도 그래요.
어,
그래, 아, 저, 그래, 너무 경로당이 깨끗하네요. 어떤 데 가보면 좀 그런데 아주 여기 너무 좋아요. 막 그러니까 그러면은, 아, 아, 나 잘하고 있나? 이런 생각 들지.
아, 그러시구나.
<laughs> 그걸 할, 좀 활기차지 좀.
달라졌어요?
그렇죠. 예.
어,
집에 있으면 다 내 시간이잖아요. 내 시간.
어,
근데 이제 거기 가니까 시간이 이제 규정이 돼 있으니까, 어, 거기 또 시간적인 그런 관념도 더 생기고, 집에 있으면 그냥 퍼져도 그만이고 안 퍼져도 <laughs> 그냥 일해도 그만이고 그러는데, 예, 거긴 딱 시간 맞춰서 가야 되고, 그렇게, 그렇게 하니까, 예, 좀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고 해야 될까?
음, 어, 음, 음, 음,
예.
음.